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우즈베키스탄에서 열리고 있는 네, 우즈 체스컵에서 경기 하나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으로 경기한 선수가 어, 이제는 뭐 월드 클래스를 넘어서 어, 그 차기 세계 챔피언 후보 뭐 이렇게 얘기해도 될 만한 그러니까 노디르벡 압두사트로프였고요. 뭐 우즈베키스탄 내에서는 그러니까 체스 슈퍼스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흑 선수가 어, 인도의 어, 요즘 기세가 좋은 아라빈드 치탐바람이라고 하는 선수였어요. 그러니까 저도 개인적으로 좀 기대를 했던 매치업인데, 자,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씨포 English opening으로 시작이 됐고요. 자, 흑이 지식스를 하면서 일단 좀 모던하게 들어가는 모습이 됐습니다. 자, 백은 D폰 올라가면서 중앙 공간을 조금 더 확보했고요. 자, 그 다음 이포까지 따라 올라가면서 진행이 됐어요. 자, 지금 백이 뭐 도레미 하듯이 지금 하나 둘 셋 하고 올라가서 중앙 공간을 완벽하게 그러니까 확보한 모습이 됐고, 자, 흑은 이제 디식스 발판 삼아서 자, 이후 중앙 싸움을 하려고 해요. 자, 이러면 폰 구조적으로 봤을 때는 King's Indian Defense와 이제 유사한 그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여기서 나이트 전개되고, 그러니까 나이트 에프식스까지 나오고 나면 이거는 King's Indian Defense로 들어갔다라고 어, 충분히 얘기도 될 것 같아요. 자, 근데 경기에서는 나이트가 이투 칸으로 전개가 됩니다. 어, 일단 이거는 좀 오프닝 이론에서는 많이 벗어나는 그러니까 수라고 보는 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보통 이렇게 나이트가 이투 칸에서 비숍 앞을 막는 경우는 잘 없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King's Indian Defense 형태에서 나이트가 이투 칸 전개되는 경우가 있기는 한데, 근데 그거는 이렇게 비숍이 먼저 디쓰리 칸 나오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비숍, 그 나이트가 따라가는 형태거든요. 자, 근데 지금 같은 경우 나이트가 곧장 이투에 오면서 일단 디포 칸을 조금 더 강화하는 형태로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 흑이 나이트 전개하면서 비숍 대각선을 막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비숍을 전개하고 그 다음 나이트 전개할 그러니까 시간이 안 나온다라고도 어, 얘기할 수 있겠어요. 자, 나이트가 이투가 된 모습이었고요. 자, 흑은 이파이브로 자, 곧장 중앙 브레이크를 하는 그러니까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디파이브로 올라가면서 중앙 폰 구조를 닫고 백이 좀 공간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그러니까 옵션이 생겨나는데요. 자, 근데 여기서는 그대로 그러니까 나이트 전개하면서 이 긴장을 유지하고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 나이트가 전개되면서 디포에 어, 조금 더 압박이 걸리는 모양새고요. 자, 이렇게 되는 경우라도 이제 디파이브 올라가면서 그러니까 나이트 밀어내고 이제 구조를 바꿀 수 있는 그러니까 옵션이 충분히 있겠습니다. 이 경우라 그러면 나이트가 이세븐 칸 가서 이 킹 사이드 쪽에 지원을 하거나, 그러니까 혹은 나이트가 뒤로 돌고 그러니까 씨파이브 칸을 향해서 전개가 되는 것도 방법이겠어요. 자, 지금 흑이 좀 수를 많이 쓴 듯 보여도 근데 기본적으로 포지션의 성격 자체가 어, 좀 이제 닫혀있는 상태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전개의 속도보다 전개의 질이 더 중요하다는 뜻이고, 자, 그건 나이트를 돌려서 그러니까 씨파이브 칸을 확보하는 전략을 어, 충분히 쓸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짚어보면 백이 먼저 잡고 올라가는 경우 수는 어, 일단은 그 선택사항은 아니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이렇게 되고 나면 폰 구조적으로 그러니까 백이 중앙에서 어떤 우위도 좀 점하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거든요.
지금 폰은 대칭적으로 배치가 된 그러니까 모습에다가 그 다음 또 C폰이 올라갔다라고 하는 게 어, 이게 디포 칸을 약하게 만드는 결과를 낳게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이제 백은 자신이 가질 수 있는 디 파이브 칸 전초기지가 그러니까 나중 상대에 의해서 쫓겨날 수 있는 요, 그 요소가 있겠어요. 뭐 가령 이제 교환하고 나서 나이트가 치고 올라간다고 해도 그러니까 나이트 전개하면서 막아놓고 나면 그러니까 다음 수에 씨 식스 나오면서 그러니까 나이트 밀어내고 나서 이제 흑이 그러니까 전개를 좀 따라가는 그러니까 모습이 되겠죠. 자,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라면 백이 폰을 밀, 밀거나 아니면 이제 흑이 잡게끔 유도해서 그러니까 백이 뭐 마치 그러니까 마록지 바인드처럼 그리고 중앙 공간을 확보하는 형태로 그러니까 경기를 많이 풀어가는 편이에요. 자, 여기서 백의 선택은 비숍 이 쓰리 전개였고요. 자, 이러면 디포 칸에 대한 그러니까 긴장이 좀 유지가 되는 그러니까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 나이트를 에이치 식스 칸으로 전개를 합니다. 어, 이거는 에프 파이브 전진도 어느 정도 그러니까 눈여겨보면서 그 다음 또 나이트 지 포를 노리는 그러니까 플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는 나이트 침투 허용해서 이 비숍과 교환이 되는 건 굉장히 치명적인 문제라고 볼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왜냐면 지금 이 백의 진영에서 이 어두운색 비숍이 좋은 비숍이기도 한데, 근데 지금 그 흑의 어떤 전개를 봤을 때는 이 어두운색 비숍에 힘을 주는 플레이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나이트와 교환되고 나면 이 어두운 칸을 흑이 확보하면서 그러니까 경기를 좀 더 그러니까 활동적으로 풀어갈 수 있는 부분이 생겨나겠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이제 뭐 에프 쓰리든 뭐 에이치 쓰리를 해서 지 포 칸을 좀 막아야 된다는 뜻이 되는 건데요. 자, 여기서 백의 선택은 디 파이브로 올라가는 거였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중앙폰 구조가 일단 닫히면서 그러니까 전형적인 킹스 인디언 싸움이 진행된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그 다음에는 에이치 쓰리가 나오면서 자, 일단은 지 포 칸을 그러니까 확보하는 모습이 됐고요. 자, 그 나이트를 일단 비켜서 그러니까 전개를 해놨기 때문에 자, 곧장 에프 파이브로 밀면서 일단 중앙에 압박을 거는 모습이 됐습니다. 자, 백은 지 쓰리를 이용해서 일단 에프 포 칸을 막아둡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백의 에프 포 칸에 대한 컨트롤이 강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흑이 좀 밀고 들어오기는 쉽지 않은 그러니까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에도 뭐 일부 라인에서는 그러니까 흑이 에프 포로 그러니까 폰을 하나 희생하는 플레이는 시도해 볼 수 있겠어요. 뭐 가령 이 대각선이 열려서 나이트가 안 지켜져 있다거나 혹은 이제 룩이 노출되는 경우라 그러면 그러니까 폰 하나 주면서 개방하고 그 다음에 대각선에서 이 비숍의 대각 그 힘을 좀 살릴 수가 있는 그 플레이는 충분히 좀 가능한 부분이 있겠죠. 자, 흑은 그대로 킹사이드 캐슬링으로 이어갔고요. 자, 퀸 디 투가 되면서 나이트를 위협하니까 나이트는 에프 세븐 칸 일단 쏙 들어간 모습이 됐고요. 자, 그리고 여기서 백이 어, 재밌게도 퀸사이드 캐슬링을 선택을 합니다. 자, 노디르벡 압두사토로프가 초반에 나이트 이 투를 결정했던 것도 그렇고, 그 다음 여기서 퀸사이드 캐슬링으로 가면서 그러니까 확실히 뭔가 이 오픈이 이론적인 싸움보다는 그러니까 좀 모던한 싸움에서 그러니까 승부를 좀 보고자 함이 느껴지는 그러니까 플레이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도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면은 킹사이드 전개에 있어서 이 걸림돌이라고 할 수 있는 비숍의 전개를 뭐 크게 문제 없이 일단 이어갈 수 있는 부분도 있겠고요. 자, 근데 이렇게 되면 킹의 위치가 반대가 되기 때문에 이제 고려해야 되는 요소들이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함수가 변수가 많아지면서 조금 더 이 좀 복잡해졌다, 이렇게 보는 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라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게 King's Indian Defense의 싸움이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흑은 F폰 전진을 바탕으로 그러니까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요소가 있겠고, 반대로 그러니까 백은 자신의 폰이 뻗어 있는 이 queenside에서 그러니까 씨 파이브 브레이크를 가지고서 경기를 보통 풀어가게 될 거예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 폰을 밈에 있어서 이곳이 자신의 킹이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이 폰 전진이 과연 그러니까 좀 힘을 받을 수가 있는가, 이거는 좀 고려해 봐야 되는 그러니까 측면은 있겠죠. 그러니까 물론 흑 입장에서는 아까 언급했던 것처럼 이게 그 비숍 대각선을 연다는 측면에서는 그러니까 폰을 희생하는 그러니까 아이디어를 충분히 좀 얻어볼 수는 있겠습니다. 그 다음 백 입장에서도 킹이 비 원 칸 빠지고 나면 그러니까 씨 파이브 브레이크가 뭐 불가능하다라고는 그러니까 볼 수가 없는 거겠고요. 어, 그리고 이제 킹이 반대로 배치되어 있다라고 하는 측면을 본다 그러면 백 입장에서는 H폰을 이용한 그러니까 브레이크, 반대로 흑은 에이 식스 비 파이브를 이용한 그러니까 queenside 확장으로 또 이제 풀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요소는 생겨나겠어요. 자, 그리고 여기서 흑의 다음 수는 씨 파이브였습니다. 자, 이거는 꽤나 흥미로운 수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지금 씨 파이브로 밀고 나오면서 이게 queenside 쪽, 그러니까 씨 파이브를 좀 닫는 모습이거든요. 자, 킹이 이 앞에 있기 때문에 사실 그 이쪽이 좀 닫히는 거는 백에게 좀 좋을 수는 있겠으나, 자, 근데 이거는 백의 옵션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씨 파이브 브레이크를 좀 지워버리는 그러니까 수이기도 하고, 그 다음 폰이 이렇게 배치되고 나면 그러니까 이후 흑이 어 이제 비 파일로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확장하기 조금 더 용이한 측면들은 생겨나겠습니다. 자, 이게 queenside가 좀 닫힌다고 해도 이게 완전히 닫힌 모습은 아니란 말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백이 이제 그 올라가고, 뭐 예를 들어 폰이 완전히 그 폰 구조가 고착화되어서 이게 완전한 플레이가 없다라고 한다 그러면 이건 백에게 확실히 좋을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킹이 이제 어, 공격받을 일이 없이 이 전장 자체가 퀸, 그 kingside 쪽으로 확장이 되는 모습이거든요. 자, 이거는 킹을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핸디캡을 안고 이제 흑이 경기를 풀어가야 되는 거라, 뭐 당장으로서 뭐 기물 상황은 같다고 봐도, 자, 이거는 백이 유리함을 가진 그러니까 모습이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자, 근데 지금은 이게 아직도 비 파이브로의 브레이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백이 이 비 파이브 칸 컨트롤을 강하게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뭐 밀고 오는 걸 어느 정도 저지할 수는 있겠으나, 근데 지금 같은 상황이라 그러면은 이거는 그러니까 충분히 폰을 내줄 만한 그러니까 가치가 있는 상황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뭐 가령 이렇게 폰을 잡는다 그러면 A 파일과 B 파일이 개방이 되고요. 그 다음에 씨 파이브도 일단은 백의 기물의 활동성을 제한하는 그러니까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죠. 그 다음에 이런 경우라 그러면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이제 에프 포를 이용해서 이 폰을 희생하고 비숍 대각선을 개방하는 또 이제 플레이를 충분히 또 시도해 볼 수도 있는 거고요. 자, 결과적으로는 백이 앙파상을 참지 못하고 상대 폰을 잡고 들어갔고요. 자, 이러면 흑은 일단 소정의 성과를 얻었죠. 자, 일단은 폰 교환을 통해서 어, B 파일을 개방하는 모습이 됐습니다. 자, 그럼에도 이제 백이 어, 다음 또 수순이 있었던 게 바로 씨 파이브가 올라가면서 자, 폰 긴장을 걸어요. 자, 이건 굉장히 수준 높은 어, 폰 브레이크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 흑 입장에서 이걸 잡기가 좀 껄끄럽거든요. 자, 왜냐면은 요거에 잡고 나면 폰 구조가 망가지는 결과가 생겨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지금 퀸 긴장까지 생기면서 이게 엔드게임으로 끌려갈 수 있다는 걸 고려한다 그러면, 그러니까 뭔가 좀 반갑지 않은, 그러니까 좀 이제 플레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뭐 이제 퀸이 빠지면서 이 퀸을 가지고 플레이도 가능하겠는데, 그러니까 진짜로 엔드게임 상황까지 간다 그러면 이거는 백이 약간 유리한 포지션이다 라고 평가하는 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물론 흑이 지키지 못한다라는 얘기는 아닌데, 그럼에도 그러니까 백이 지는 경우의 수는 잘 없고, 그리고 이제 백이 잘하거나 혹은 이제 흑이 실수하는 경우, 그러니까 백이 이길 수 있는 기회가 있다. 뭐 이렇게 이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흑이 조금 더 싸움을 한다고 하면은, 어, 사실상 디 파이브밖에 선택지가 없는데, 근데 이거는 어느 정도 그러니까 폰을 좀 희생하는 그 결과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백이 일단 충분한 지원이 있기 때문에 자, 폰을 잡고 올라간 자, 모습이었고요. 자, 근데 여기서 실수가 나오고 말죠. 자, 비숍이 이 식 칸 나오면서 자, 일단 대각선을 확보하고 그러니까 나이트를 위협하는데, 자, 근데 이수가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이제 물음표 마크를 받는 그러니까 실수가 되고 말았습니다. 자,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흑이 꽤 괜찮은 보상을 얻었거든요. 자, 근데 뭐 컴퓨터 엔진 평가로는 여기서 이제 내준 폰을 그러니까 곧장 되찾는 게 조금 더 좋은 상황이었다고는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기물을 왕창 교환하고 나서 그러니까 엔드게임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 비숍 이 식스를 하게 되면 그러니까 이제 룩을 밀어내고 나서 이제 에이 투 폰을 잡는 그러니까 이런 상황을 만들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폰 숫자가 대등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여기서 비숍 이 식스도 뭐 나쁜 시도는 아니었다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엔드게임 상황 들어가지 않고 일단 상대 킹이 노출되어 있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퀸을 가지고 플레이를 할 수 있거든요. 자, 그 다음 지금 같은 경우 폰 구조가 변하면서 결과적으로 비숍 대각선은 그러니까 굳이 폰 희생을 하지 않더라도 확정적으로 열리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는 거는 비파일과 비숍 대각선, 그 다음 또 밝은색 비숍 대각선까지 확보할 수 있다 그러면 어, 이거는 그러니까 크게 괜찮은 좀 카운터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그러니까 보상을 얻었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럼에도 이제 백의 수비가 좀 견고한 모습이었고요. 자, 나이트가 오면서 디 파이브 칸을 지원해줍니다. 자, 나이트 하나까지 교환이 된 모습에서요. 자, 여긴 이 포로 밀면서 자, 비숍 대각선 개방하고선 일단 압박을 걸어줍니다. 자, 근데 여기서 백도 실수를 하고 말죠. 자, 퀸이 씨 투로 가면서 일단 위치를 바꿔주는데, 자, 근데 이수도 어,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이제 물음표 마크를 받는 어, 실수가 되고 말았네요. 어, 지금 포지션적으로 봤을 때는 그러니까 백이 비숍을 전개할 타이밍이거든요. 그러니까 비숍이 씨 포 칸 정도 나가는 게 가장 어, 자연스러운 수라고 볼 수 있을 텐데, 근데 이 경우라면 흑이 이제 비파일에서 압박 걸어놓고 나서 그 다음 나이트 이 파이브로 좀 풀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 비숍이 잡히고 나면은 대각선에서 또 이제 위험해질 수 있는 그 소지도 충분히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일단 이런 것들을 좀 방지하는 수이기도 하고, 그 다음 또 전술적인 위협도 같이 거는 그 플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룩을, 그러니까 이제 퀸과 마주보게 만들었기 때문에 나이트가 에프 포로 가면서 이 비숍과의 교환을 좀 강제시킬 수 있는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충분히 또 생겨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게 비숍으로 이 나이트를 잡는 게 안 통하는 이유가 이게 핀에 걸리면서 자, 비숍 씨 포로 가면서 백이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기물을 좀 되찾고 이 밝은색 칸을 확보하는 그러니까 모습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뭐 엔진 평가로는 여기서, 어, 퀸 씨투보다는 그냥 킹을 먼저 비 원 칸 좀 안전하게 배치하는 게 조금 더 좋았다고 해요. 자, 이게 왜냐면은 이게 퀸이 에이 파이브로 기동되는 거를 이제 퀸이, 어, 디 투 칸을 좀 막아줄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하거든요. 뭐 예를 들면 이제 룩이 와서, 그러니까 이제 압박 거는 거는 비 쓰리로 막아내고요. 그 다음 뭐 가령, 그러니까 나이트가 이 파이브 칸, 그러니까 배치된다 그러면, 그러니까 여기서 나이트 에프 포를 하면서, 그러니까 퀸 교환을 가지고선 풀어가는 게 조금 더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결국 엔드게임 들어가면 백이, 그러니까 폰을 하나 앞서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공격을 막아내고, 그러니까 백이 굳히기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니까 비숍이 빠진다 그러면 그냥 그러니까 교환해버리고 나서 엔드게임 상황을 그러니까 또 이제 유도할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근데 여기서 퀸 씨투가 되는 그러니까 모습이었고요. 자, 여기 정확하게 룩 비 에잇으로 어, 일단은 비 투 폰을 압박을 걸어줍니다. 어, 백은 비 쓰리로 일단 이 공격을 막아냈고요. 어, 이수가 이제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느낌표 두 개, 어, 타골수 판정을 받는데, 어, 이거는 나이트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이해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잡히는 경우라면 앞서 봤던 것처럼 그러니까 비숍이 핀에 걸면서 그러니까 풀어낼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자, 저는 이런 거 볼 때마다 이 체스라는 게임이 참 밸런스가 좋다라는 느낌을 받습니다. 자, 이게 만약에 나이트 룩의 가치가 퀸보다 높았다면은 그 성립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자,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게 절묘하게, 그러니까 삼 점 오 점 대 구 점이니까, 그러니까 이 퀸의 가치가 조금 더, 그러니까 근소하게 높고, 그러니까 잡는 경우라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비숍을 빼면서, 그러니까 비숍을 교환하면서 룩과 교환을 할 수 없는 그 상황이 만들어지겠죠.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나올 때마다 뭔가, 아, 이게 밸런스가 참 절묘하다라는 생각을 늘 가지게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흑이 퀸 에이 파이브로 자, 빠져나가는 옵션을 가지게 됐고요. 자, 이렇다는 거는 이제 퀸 에이 쓰리와 연계되는 어두운 칸에 대한 공략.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그러니까 백이 가지고 있던 전술적인 위협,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이제 좀 사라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은 뭐 앞서 계획했던 것처럼 나이트 에프 포, 그러니까 이런 거 하게 되면, 자, 지금 비 쓰리에 들어오는 이 희생 공격이 굉장히 좀 강하게 걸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 퀸 체크 걸고 나서 왼쪽으로 빠진다 그러면, 자, 그대로 때리고 들어가면 이거는 그러니까 흑이 잡아가는 그러니까 모습이 되겠죠. 자, 그리고 또 이제 오른쪽으로 간다 그래도 이것 또한 이제 안전하지 않은 그러니까 상황이 될 거고요. 자, 지금 뭐 룩을 먼저 내주나, 그러니까 비숍을 먼저 내주나, 그러니까 이제 백의 킹 굉장히 노출되고, 그러니까 위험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백은 비숍을 씨 포 칸 배치해서 일단 대각선을 조금 더 강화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자, 흑은 이제 룩으로, 어, 이제 비숍을 좀 지키고 들어갑니다. 자, 근데 이수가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물음표 마크, 어, 실수 판정을 받게 되네요. 아, 지금 확실히 그러니까 흑이 좀 뭔가를 증명을 해내야 되고, 그러니까 흑의 난이도가 조금 더 높은, 어, 상황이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자, 지금 엔진 평가로는 나이트 이 파이브를 곧장하는 게 조금 더 좋은 수였다고 하거든요. 자, 근데 이거의 걱정거리라면은 비숍이 안 지켜져 있다는 데 있죠. 자, 이렇게 된다 그러면 나이트 이 세븐 체크 들어오고 나서, 자, 그 다음에 이 비숍을 잡아가는 플레이를, 어, 충분히 할 수는 있겠습니다.
자, 지금 뭐 킹이 에프 세븐 칸 오면서 일단은 뭐 엔진 평가로는 충분히 지킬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주, 그 주의해야 되는 부분이라면, 그러니까 비숍이, 어, 이제 잡고 들어갔을 때 여기서 비숍이 아니라 나이트를 잡아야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 비숍을 잡는 경우라면 나이트 씨 식스가 걸리면서 자, 포크가 들어오고, 자, 그 다음에 나이트를 잡아, 잡는다고 해도, 그러니까 룩이 오면서 이 나이트는 회수하고, 자, 그 다음 킹이 노출되는 결과가 생겨나거든요. 자, 이후에는 퀸 체크 당하고 나면 밝은색 칸에서 그러니까 굉장히 위험해지는 그러니까 모습이 되겠죠. 자, 또 한 가지로 뭐 엔진 평가로는 그냥 비숍을 내주고 플레이하는 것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좀 이제 말도 안 되는 플레이이긴 한데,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기물 잡히는 것만 봐도 그러니까 더 이상 수계산은 보통 하지 않거든요. 자, 근데 놀랍게도 그러니까 엔진 평가로 그러니까 좀 이제 되는 라인이 있다고 해서 그러니까 재미로만 좀 보겠습니다. 자, 엔진 평가로는 여기서 나이트 디 쓰리를 넣게 되면, 자, 이거는 그러니까 흑이 또 균형을 맞출 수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체크 넣어서 밀어내놓고 나서, 자, 퀸이 씨 세븐 칸 와서 나이트를 위협하게 되면 지금 나이트가 도망갈 때가 좀 마땅치 않기 때문에, 자, 이거는 흑이 그러니까 기물을 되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이트가 갈 수 있는 칸이 사실상 뭐 디 파이브 정도밖에 없는데, 네, 이렇게 되면 퀸 이 파이브가 되면서 체크메이트와 그러니까 더불어서 이 비숍을 그러니까 공격하고 잡아내는 또 상황을 만들 수가 있겠어요. 자, 그렇다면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나이트가 들어왔을 때, 자, 그러면은 그냥 룩으로 때리고 나서 그 다음 이제 풀어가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이 경우라 그러면 그러니까 비룩이 와서 그러니까 기물 하나 되찾는 형태로 또 이제 풀어갈 수 있는 요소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룩이 오게 되면 이제 포크에 당하는 그러니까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비룩이 와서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풀어가면 된다고 해요. 자, 근데 일단은 좀 쉽지 않은 그러니까 상황이었다고 느껴지고요. 자, 일단은 그러니까 룩이 이 칸 오면서 비숍을 지켰어요. 자, 근데 그러고 나니까 이제 백이 어느 정도 포지션을 좀 수습하고 그러니까 풀어갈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가지게 됐습니다. 자, 킹을 먼저 비 원 칸, 안전한 칸에 배치를 하게 됐고요. 자, 나이트가 이제 이 파이브 칸 와서 자, 비숍을 위협했을 때, 자, 비숍 디 포까지 어, 이어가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흑이 한 번 더 실수를 하면서 어, 이제 조금 더 위기에 몰린 상황이 됐는데요. 자, 킹이 에프 세븐으로 나오는 자, 이수도 물음표 마크를 받게 됩니다. 자, 일단 킹을 조금 더 앞쪽으로 나오면서 뭐 기물을 좀 더 수비해주고, 자, 그 다음에 이 나이트 체크 거리에서 좀 나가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지금 조금 더 자연스러운 수순이었다 그러면 그러니까 나이트 비숍 교환을 하고, 자, 그 다음 프로 가는 거였을 텐데요. 근데 이 경우라 그러면은 이 어두운색 비숍 교환까지도 이게 강제가 되면서 그러니까 사실상 좀 수습이 되고, 그러니까 백이 폰 하나 많은 그러니까 유리한 엔드게임으로 접어드는 그러니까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 뭐 핀을 이용해서 풀어내기도 좀 쉽지가 않은 부분이, 뭐 가령 비숍 교환하고, 자, 그 다음에 이 핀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상대를 위협하려고 봐도 이게 퀸 씨 쓰리를 이용해서 그러니까 빠져나갈 수 있는 부분이 있겠어요. 자, 지금은 퀸이 안 지켜져 있고 교환하는 경우라 그러면 이 나이트가 뒤로 돌아오면서 자, 이건 백이 굳히기에 들어가는 그러니까 모습이겠죠.
자, 근데 킹이 에프 세븐 칸에 오는 그러니까 실수가 나오게 됐고, 자, 노디르벡이 이 부분을 정확하게 공략을 합니다. 자, 비숍 나이트 교환을 먼저 하고요. 자, 그 다음 나이트가 에프 포에 가서 자, 밝은색 비숍 교환을 해요. 어, 이러면은 흑킹이 조금 더 노출되는 상황이 되고요. 자, 그 다음 백의 룩이 칠 랭크까지 어, 침투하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백이 이제 확실한 그 포지션 통제력을 가지는 그러니까 모습이 됐죠. 그러니까 비록 이 어두운색 대각선은 좀 그 열려있는 그러니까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자, 근데 통과폰을 가지고 어, 충분히 풀어낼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자, 룩 교환을 하고 이제 뒷공간 침투를 노리게 되는데요. 자, 폰이 올라가면서 벌써 여섯 번째까지 그러니까 전진을 한 모습이 됐고요. 자, 퀸이 들어가면서 비투에 어, 체크메이트를 노리지만 이제 룩이 가면서 이 부분을 수비를 합니다. 자, 룩 하나 교환되고 나서요. 자, 그 다음에 폰 밀고, 자, 퀸이 가서 이 뒷공간, 그러니까 좀 상대를 공략하려고 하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정확하게 나이트 이식스가 나오면서 어, 체크메이트 위협이 걸리게 됐어요. 자, 지금 두 칸이 잡혔고, 이렇게 퀸이 어, 에이치 포에 들어가면 어, 체크메이트가 완성이 되겠죠? 자, 비숍이 가서 이 부분을 자, 수비를 해주는데요. 자, 퀸 에프 포가 되면서 자, 경기는 그대로 어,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이러면은 킹과 이 그 룩이 어, 동시에 걸리는 모습이겠죠? 자, 지금 킹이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자, 이거는 곧장 체크메이트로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퀸이 에이치 포로 가면 체크메이트인데 이제 비숍이 있거든요. 자, 이 부분을 나이트가 가서 그러니까 끌어내놓고 나서 자, 퀸이 들어가면 어, 체크메이트가 되겠어요. 자, 그렇지 않고 이제 지 파이브를 이용해서 버티는 것도 가능은 하겠는데, 근데 이 경우라 그러면 이제 서로 간의 룩 교환 이후 자, 이거는 백이 또 잡아가는 그러니까 확실히 이긴 상황을 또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깔끔하게는 이제 지금 체크메이트 위협이 걸려 있지만 자, 퀸 에프 에잇으로 들어가서 체크, 그러니까 밑으로 빠지면 체크하고 비숍부터 잡고 시작이고요. 자, 이건 체크메이트까지도 그러니까 완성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지 않고 여기서 뭐 가령 킹이 어 이제 체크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왼쪽으로 피한다 그러면 그냥 퀸과 비숍 교환을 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겠어요. 자, 킹 끌어들이고 나면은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앞서 잡아놨던 통과폰이 자, 퀸으로 만들어지면서 자, 이거 마, 마침표가 찍히거든요. 자, 지금은 체크와 함께 들어갔고 퀸이 교환되고 나면 백이 그러니까 나이트 하나 많은 싸움이라 자, 이거는 뭐 승부가 났다라고 어, 보는 게 적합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 어, 되게 좀 치열한 경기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흑이 좀 활동성을 가지고 어느 정도 기회가 있기도 했지만, 어, 근데 이제 백이 유리함을 놓치지 않고 그러니까 경기를 풀어갔던 부분들이 어, 굉장히 좀 이제 훌륭한 그러니까 테크닉이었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드네요. 자, 오 라운드가 끝난 현재 지금 그 노디르벡 압두사토로프가 삼 승 이 무로 어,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사 라운드를 또 남기고 있는데, 어, 지금 또 이 위와 승점차가 영 점 오 점 차라 또 어떻게 될지는 어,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아라빈드 치탐바람이 어, 조금 이번 대회에서 좀 아쉬운 성적표를 좀 받고 있죠. 그러니까 확실히 그 이천육백 대 선수들에게 그러니까 좀 이제 우위를 점하면서 rating을 많이 올렸거든요. 자, 근데 이천칠백 대들이 즐비한 이번 대회에서 그러니까 뭔가 좀 그러니까 좀 매를 맞고 있는 듯한, 그러니까 좀 신고식을 치르고 있는 듯한 좀 느낌을 가지게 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rating을 좀 그 단기간에 그러니까 올렸던 선수들, 뭐 예를 들면 알리레자 피로우자도 그렇고, 그러니까 아르준 에리가이시도 그렇고, 이게 좀 이제 조정을 좀 겨-, 거치긴 하거든요. 자, 근데 과연 또 이제 아라빈드 치탐바람이 어느 정도 그러니까 수준에서 딱 그 자신의 자리를 그러니까 점하게 될지, 자, 이것도 좀 기대가 되는, 그러니까 좀 이제 지켜보는 재미가 있을 자, 부분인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언제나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니까요. 많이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